자, 오늘 취임하셨는데 일단 취임 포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저희 대중골프장 협회가 지금 발족된 지 약 한 10년 정도 우리가 참 좀 지났습니다만, 우리 전임 박형규 회장님께서 뭐 많은 일을 하셨고, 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후임으로 이렇게 다시 그 박형규 회장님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대중골프장이 앞으로 우리 국민 여다섯 명과 이 골프 대중을 위해서 어떤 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 회장단 모두가 합심하기로 약속을 하고 제가 이렇게 맡게 됐습니다.
네, 대중골프장협회가 앞으로 좀 어떤 사업에 좀 역점을 두고 하실지 좀 계획이 있으세요? 어떤가요?
네, 지금 아시다시피 대중골프장 협회는 과거에 그 회원제 골프장 위주로 우리가 골프 산업이 육성되어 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회원권이 없고 일반 대중화가 좀 되지 못한 그런 약간 특수한 그런 스포츠로 이렇게 인식을 가졌는데, 우리 대중골프장이 아시다시피 이제 상당한 부분 골프가 대중 스포츠가 됐다는 걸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아직도 좀 더 이 운동하는 사람, 일반인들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골프 대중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이 관계기관과 협력업체들하고 많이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.
네.